우리 찬송가 412장, 찬송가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그 깊은 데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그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주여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 오늘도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드리는 기도 가운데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생명의 양식이 하루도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영의 호흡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가 충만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순간순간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 우리의 스스로의 힘으로 살지 아니하며 또한 우리 스스로를 의지하지도 아니하며 그래서 참으로 주님 인도하시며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거룩한 삶을, 그러한 능력의 삶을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아침 하나님 주신 이 말씀 가운데 깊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주께 온전히 아뢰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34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4장 1절부터 마지막 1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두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이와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숫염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32장 그리고 33장에 이어지는 중요한 맥락 가운데 있습니다. 32장 1절로 잠시 되돌아가 보면 32장 1절에 기록하기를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3장 22절에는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라고 반복해서 예언하기를 하나님께서 왕이 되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세우실 것이요 그 나라에 직접 법을 제정하시고 그 법으로 그가 친히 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그 나라에 가득하며 그래서 그 구원하심과 그 다스리심이 그에게 속한 자들에게 은혜로 베풀어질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서는, 그 나라가 세워지는 과정에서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대적들을 멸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앞에 있는 장들에서 계속 반복되어서 언급되었고 오늘 34장에서도 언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새삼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1절을 보면 34장 1절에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하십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들어야 마땅하다고 하는 이 선언, 이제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하여서 진노하실 것이요 만군을 멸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두려운 심판의 메시지를 누가 들어야 합니까? 모든 피조물들이 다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선언, 이것은 참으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시요 모든 것 위에 높으신 왕이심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단순히 한 민족의 수호신에 그치는 그런 제한적인 존재가 결코 아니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여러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 그냥 한 분이신가 하면 결코 그렇지 않고 유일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손의 권세는 온 세상에 미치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주께서 만드신 그 모든 것에 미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깨닫게 합니다. 첫째로 우리도 그 피조물에 속하는 자로서 우리도 그 말씀을 그래서 겸손히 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라고 예외일 수 없습니다. 우리도 늘 겸손히 그 말씀 앞에 귀 기울이며 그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여 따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뜻을 따라서 그냥 마음 편하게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가 아니요, 내가 과연 말씀에 어긋나지 않았는지 주의하는 마음으로 내가 혹시 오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의 그 크신 권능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펼쳐진다고 하는 그 사실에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속하였으므로 우리는 이제는 승리를 얻게 될 것을 기뻐하고 또한 그래서 감사하며 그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대적들을 온전히 멸하실 것입니다. 3절 4절 보십시오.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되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한 자들에게 행하실 두려운 무서운 심판의 결과입니다.
한마디로 처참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한때는 그들이 자신의 권세를 자랑하고 자신의 높음을 그렇게 자랑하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오면 그 권세와 그 높음이 어디 갔나 싶을 정도로 황폐한 땅이 될 것이요, 말라버린 잎과 같이 될 것입니다. 앗수르가 한때는 엄청난 이 강대국처럼 엄청나게 강한 민족으로 모든 이 주변 민족들을 무찌르고 또 아무도 대적할 수 없을 것 같은 힘을 떨쳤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손을 대시면 어떻습니까? 다 끝나는 것입니다. 다 정리되는 것입니다. 그들 자신의 죄악의 결과를 고스란히 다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34장에는 그러한 그 심판의 대상으로서 에돔 족속이 본보기처럼 드러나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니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하십니다. 6절 끝에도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9절과 10절에도 보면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에돔을 향한 예언이고 에돔이 당하게 될 일을 말씀하시는 것이긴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의미가 확장되어서 마지막 심판날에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섭게 두렵게 임하게 될 것인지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지옥이다 라고 말하면 떠올리게 되는 그 무시무시하고 비참한 광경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마지막 심판날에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일입니다. 물론 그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면이 있습니다만은 보통 우리가 그렇게 상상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불에 타면서도 계속해서 그 고통을 영원하게 겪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상상만 해도 이 몸서리 쳐지는 그 지옥의 고통이 에돔에 임하게 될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권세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고, 또한 마지막 날 믿음 없는 자들에게 그 고통이, 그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언을 오늘도 읽고 들으면서 미래를 미리 바라보는 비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현실 안에 우리가 속하여 있지만 장차 있을 일이 무엇인지 미리 확신하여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오늘 현실이 어떠하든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더 나은 생각과 더 나은 감정과 그러한 행동을 우리가 갖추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두려워하라 하십니다. 무엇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모든 것을 멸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 말라 하십니다. 무엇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까? 세상 권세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결국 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우리가 주로 굴복하게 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돈이나 명예 같은 것들입니다. 여러분, 돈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그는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길을 택하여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명예를 탐하지 않고 그것에 굴복하지 않는 자, 그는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을 부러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더욱 힘써 따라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결코 의지하거나 탐하지도 말라 하십니다. 어차피 썩어 없어질 것을, 어차피 불에 타서 소멸되고 말 것을 의지하지 말고 그것에 굴복하지 말고 그것을 탐하지도 말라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주님만 바라보라 하십니다. 그것은 어제 말씀에서도 나누었듯이 기도로 우리 가운데 실천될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말하면서 기도하지 않으면 앞뒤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한 상황이 예상치 못하게 또 심각한 상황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오늘 이 현실 가운데 이 바로 눈에 보이는 상황에 매몰될 위험이 너무나도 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실의 고통과 괴로움과 답답함에도 불구하고 미리 우리가 우리의 영의 눈을 뜨고 그 눈을 들어서 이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회복시키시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코 실패함 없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며 거룩하게 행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잡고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에 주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확신하며 환난 중에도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 외에도 여러 자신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의 삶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께서 아버지의 생명의 말씀을 주여 주시옵소서.